음악처럼 신비한 것이 있을까요? 인간의 마음을 빚어내는 천상의 선물입니다. 지상에서 영혼으로 이어지는 오선지 위에 믿음과 희망, 평화와 기쁨을 찍어내는 삶의 교향악이 흐릅니다. 온 천지가 노래지요. 인간의 영혼을 씻어내고 순수하고 순결한 곳을 향해 끊임없이 나아가는 파문. 사랑은 음악입니다. 사랑의 리듬은 드럼소리지요. 누구를 사랑하면 얼마나 음악적인지 모릅니다. 하나로 어울리는 앙상블, 어울려 새롭게 태어나는 사운드, 너와 내가 일치되어 창출되는 새로운 느낌의 세계. 수십 명의 악단들이 하나의 음악 속에서 조화와 극치를 연출해냅니다. 웅장한 심포니가 울립니다. 누군가를 사랑하면 자신은 아름다운 음악이 됩니다. 노래가 되고 시가 됩니다. 사랑의 음악이 연주되면 삶은 새벽의 축제가 됩니다. 눈부신 불꽃놀이가 됩니다. 사는 것이 바로 예술입니다. 당신을 만난 것이 걸작입니다.